보스턴에서 인사드립니다. 백한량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백한량입니다. 오늘은 제가 폴섭 남만도래를 맞이하여 폴섭 이제 보스턴으로 와봤는데, 자, 일단은 뭐 확실히 헬섭에 비해서는 사람이 없어 보이죠?
유비예요.
세상에.
누나예요.
세상에. 자, 그래도 이번 남만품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자, 뭐 다클러가 뭐 얼마나 줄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그대로 다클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네요. 자, 한번 가볼까요? 사람 많아. 다클이구나. <clears throat> 자, 약간 휑한 느낌이 없잖아 있네요. 자, 가봅시다. 그려. 일지의 장갑. 우와. 일라홀. 요게 요새 많이 늘어난 다클이지. 투컴 사클. 네. 지금 딱 봐도 가기 싫거든요. 인원수가 딱 봐도 지금 가기 싫거든요.
대항해시대 사람들 많이 줄어서 이제 망할 듯.
그래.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hora.
와, 대항해시대 망했다.
Gather round the table, we'll give you Sevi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대항해시대 망했다.
And while we are playing, candles are burning low.
헬섭도 아니고 폴섭, 주말도 아니고 주중에 남만도래인데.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와, 대항해시대 망했네. 자, 다클은 거의 뭐 안 보이는 것 같죠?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있긴 하네요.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Gather round the table, we'll give you a treat. Serve you to play with and lots of sweets.
많이 줄긴 했죠. 근데 다클이 안 보이잖아.
And while we are playing, candles are burning low.
네, 이것도 BGM입니다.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어머나? 뭐야 이건.
One for
명탐정 코난? 뭐지? 범죄자인가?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Hey!
일단은 다클러들이 많이 안 보입니다. 보이긴 보이는데 많이 안 보여요. 대부분 원클, 투클로 전환을 했던가 그 다음 원클, 투클 하는 사람들만 온 것 같은데, 뭐 이번 남만 물품이 뭔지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확실히 줄긴 준 것 같아요. 근데 대항해 시대가 망할 정도로 준 것 같진 않은데요? 왜냐면은 평소 도래에 비해 4분의 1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도 중요한 거는 생각을 해보세요. 다클러가 한 사람이 5개의 캐릭터를 운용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원클 투클로 전향을 하면은 여기에서 3명, 4명만 계속해서 빠져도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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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만 빠져도 한참 빠집니다. 예. 뭐 다클러가 막 한두 명 오는 게 아닐 테니까요. 그런데도 이 정도 인원이면은 예, 많은 것 같은데요, 아직도? 자, 배나 한번 구경해볼까요? <laughs> 네, 한 컴퓨터에 3개 키면 안됩니다. 윈드제모네? 야, 이거 윈드제모면은 그걸 텐데, 이거? 개윈잼이 아니죠. 저 조밀배입니다. 복분자 나와서 폴섭 포기한 것 같음. 헬섭도 망한 판국에 폴섭도 가망 없다고 떠난 것 같습니다. 글쎄요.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요? 자, 여기서 뭐가 뜰까? 뭐가 뜰까?
여기서 배를 봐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배 한번 봐드리죠. 개오겔 타고 오셨네요. 급가 개오겔이네. 이거는 이제 이동용 배는 아니네요. 네. 수탈용 배인가? 영업용 배 같은데? 가일의 승계, 그 다음에 조력 강화. 아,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해요. 네. 깔끔하고 훌륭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 그 장갑치가 높기 때문에, 기본 장갑치가 높기 때문에 가속이 빨라요. 거기에 급가속, 거기에 가강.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자, 기운이 좋지 않게 느껴진다. 그런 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 그런 말 많이 해주세요. 그런 말 많이 할수록 오히려 잘 뜰 확률이 높아. 물론 이것도 이제 어디까지나 미신이지만. 야, 이거 타고 오셨네. 자, 이제 앞으로 6분. 어이구, 저걸 들고 다니시네. 좋은 배가 참 많구만. 아이고, 삐우리 아니요. 개량사바나. 그냥 개사바나네. 자, 링자오 한 표. 면죽연화 한 표. 나 면죽연화 한번 찍어봅니다. 이번에 왠지 면죽 나올 것 같아요. 내 감이 말하고 있어. 오늘은 면죽이다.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Gather round the table, we'll give you a treat. Sevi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And while we are playing, the candles are burning low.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자, 확실히 평소에 비해서 줄어든 게 보이긴 보이네요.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장갑 내고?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아이고, 강화하긴 편하겠네.
Gather round the table, we'll give you a treat. Sevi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And while we are playing, the candles are burning low.
귀엽잖아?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강화 대형 복원해. 갑분자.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Long ago.
그래, 갑분자 나올 것 같아.
Hey!
아니, 갑분자? 아, 잠깐만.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면중연화 나올 것 같습니다. 축제가 시작될 거예요. 호필이나 축제가 시작될 거야. 개인제 매물 보고 있는데 딱히 없는 것 같아요. 50억 선에 살 수 있는 건가요? 다 너무 비싸요. 가일 정도면은 60억, 50억, 60억이면 사는데 매물이 없더라. 자, 뭐가 나오려나? 이게 다클이 줄어서 준 것도 없잖아 있는데 저번에 복분자의 파동이 너무 좀 셌던 것 같긴 해. 근데 요새 좀 괜찮은 낭만이 저번에 한 번 나오고 안 나왔죠? 지난번에 한 번 나오고. 100억 선이요? 개인잼은 100억 찍기 힘들어요. 가2가 아닌 이상, 가일 수추 이런 거 아닌 이상 100억 찍기 힘듭니다. 자, 3분 뒤. 자, 이제 3분 남았습니다. 어머, 도도한 저 발걸음, 저 당당한 눈빛, 찬란하게 빛나는 머리. 이 사람은 혹시 아저씨 영웅 맞죠? 이젠 아니야. 총이요. 총 써요 사람은 총 써요. 뭐지? 아까에 비해서 좀 는 것 같은데? 어디 있다 온 거지? 네, 점점 모이죠? <laughs> 예. 주변에 있다가 점점 모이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저쨌든 2분 남았습니다. 2분 뒤에는 과연 우리가 꿀잠을 잘 수 있을지 아니면 꿀잠을 잘 수 없을지, 네, 곧 있으면 모두가 알게 되겠죠. 이제 곧 모든 게 밝혀질 것이다. 어? 미래소년 코난? 푸른 바다 저 멀리 새 희망이 넘실거린다. 하늘 높이 하늘 높이. 다클이 빠져나간 거 맞죠?
빠지긴 많이 빠졌어요. 예. 많이들 전향하시더라고요. 투클 혹은 투컴 투클로, 아, 투컴 사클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하늘 높이 하늘 높이 뭉게구름 피어난다. 자, 이제 곧 있으면 교역소 주인이 공격을 받습니다. 과연 이번에 남만물품은 무엇이 나올지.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곧 있으면 나옵니다. 59분. 두근두근하구만. 자, 슬슬 공격받고 있죠. 공격! <laughs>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아, 이연복분자. 아, 이연복분자 뭔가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 복분자도 엄연히 남만품 아닌가요? 예, 남만품인데요. 남만품 중에서도 1tier급, 1등급 남만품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거랑 비슷해요. 한우인데, 한우 꽃등심이랑, 한우 목살이랑, 그 다음에 이제 한우 둔치살이랑 가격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예. 비싸게 안 쳐주는 것도 안 쳐주는 건데, 문제가 뭐냐면은, 복분자 같은 경우에는, 거리가 너무 멀어요. 예. 자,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해봅시다. 과연 다클이 몇 명이나 나가는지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 뭐지 저거? 해적이랑 토벌인가? 수다스러운 거짓말쟁이. <laughs> 저희 칭호랑 다르게 복분자란 진실을 말하시네, 세상에. 자, 어쨌든 이번 물품은 이연복분자. 네, 역시 이곳에 찾아오지 않았던 플레이어들의 선견지명은 대단했다. 안녕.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